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제 지금, 예, 연락받고 가가지고요. 예, 이거 공사, 공사하는 데에서 연락 와가지고, 예, 요거 좀 가져가라 해서 가져왔습니다. 음, 요거 조명기구 네 개 하고요. 조명기구 네 점 하고, 그리고, 음, 요겁니다. 요거. 어, 이거는 말씀하시는 게 이제 고장났다고 합니다. 이게 전원을 꼽으면은, 예, 화재가 난답니다. 예, 사용하지 말고, 말고 어, 고쳐가지고 사용하려면 하고, 안 그러면은 뭐 그냥 가져가라 하길래, 예, 이게 지금 화재 꼽으면은, 예, 백십 볼트인데 꼽으면은 큰 팡 튄답니다. 이게, 예, 화, 화재가 날 수 있으니까, 어, 조심하라고 하는데, 예, 안 꼽으려고 합니다. 괜히 꼽았다가 지금 뭐 또 사고가 나면 안 되니까요. 요거는 이제 또 한번 또 분해를 해볼게요. 나중에 요거는 또 저번에 한번 분해해 가지고 한번 큰 곤욕을 치렀는데, 요거는 또 다르니까 또 이거 뭐 그래도 본인이 이런 선도 있고 안에 또 이게 모타도 있고 하니까, 예, 버리는 것보다는 안 낫지 않겠습니까? 예, 주시는 분이 뭐 거의 뭐 수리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예, 예, 이거는 나중에 분해를 해가지고 하고요. 그리고 요 조명기구도 거의 다 고장났다는데, 예, 뭐 혹시나 뭐 고쳐서 사용하려면 하라는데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일단 이거에 이게 지금 이게 조명기구인데요. 뭐 투광기죠. 노출형 투광기 뭐 이런 가게 같은 데서 사용하던 겁니다. 이게 예. 가게를 폐업하면서 이제 이렇게 철거하면서 놓은 건데, 예. 가져가라 해서 가져왔습니다. 이게 또 안에 또 뭐가 되니 많은, 많은 이런 자원은 없을 것 같은데, 한번 그래도 어, 버리는 거니까, 폐기물이니까 뭐라도 나오겠죠. 선이라도 나오고. 그래서 이걸 한번 꽂아보고, 음, 불이 어느 정도 고장났는지, 뭐 아마 램프가 안에 고장났을 겁니다. 램프가 다 안 들어오고 불이 희미하다든가, 아, 안에 안전기가 고장나서 깜빡깜빡거리다든가 그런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 한번 꽂아볼게요. 그래도. 음, 그래서 선을 연결해 가지고, 이 선을요, 저번에 사용하던 거 있으니까 이걸 한번 연결해 가지고요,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뭐 실험이라 하기보다도 한번 꽂아서 불이 들어오는지, 같은 색깔끼리 연결해 가지고, 예, 분해하기 전에 일단 한번 해봅시다. 해봐가지고 뭐 사용 가능하면 또 사용하는 거고, 뭐 사용 거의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주시는 분이 잘 아시겠죠, 이게. 음, 이러면 뭐 합선은 안 되겠죠, 이래. 예. 예. 이렇게 놓고요. 한번 꽂아보는 데까지만 하겠습니다. 합선되면 안 되니까. 합선은 안 되겠죠. 네, 이렇게 거의 뭐 불이 안 들어오네요. 깜빡깜빡하고 거의 불이 희미하게 안 들어오네요. 고장 맞네요. 자, 그럼 뭐 주시는 분이 뭐 어디 알아서 이게 뭐 쓸, 쓸만한 거를 갖다가 주시겠습니까? 예. 고장 나서 뭐 오늘 분해해서 또 자원을 한번 추출해 볼게요. 예. 어, 그냥 뭐 얻은 거니까 그냥 버리는 것보다는 버리면 돈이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폐기물이지 않습니까? 그대로. 근데 자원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선만 해도 음, 구리선이 뭐 이게 보통 구리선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거는. 그래서 오늘 요 네 점 하고, 요거는 나중에 제가 또 시간 남아 콘텐츠로 한번 또 요런 거는 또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또 일렉트로닉 거네요. 일렉트로닉. 요거는 나중에 한번 분해하고. 자, 한번 또 분해를 한번 해봅시다 또. 예.
작업을 마쳤습니다. 예, 먼저 소개시켜드리면 요거 이제 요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알루미늄인데 알루미늄판에다가 이 납땜을 해놨는데, 예, 요걸 다 제거하고 알루미늄을 살릴 것이냐, 아, 작업에서 어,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예, 제가 이제 요걸 한번 제거하려고, 어, 납땜을 일단 제거해야 될 겁니까? 그래서 요, 어, 이 납땜 인두기, 예, 인두기 의외로 납땜을 녹여 가지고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예, 시도를 해봤는데 제거는 되는데, 일단 제거는 됩니다. 제거되는데 이게 양이 뭔지 많지 않습니까? 이렇게 손이 많이 가지 않습니까? 손이 많이 가고, 그 다음에 또 어차피 또, 음, 이 급판을 또 이게 드러내야 됩니다. 이게, 이게 안 비켜내면은, 음, 가치가 없거든. 알루미늄을 안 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차라리 뭐 이거는 음, 사실 얼마 안 오고 양도 얼마 없고, 그래서 요거는 작업철로, 예, 예, 요거는 작업철로 팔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작업철로 팔 예정이고요. 예, 나머지 요런 거는 전부 다 이제, 예, 비철입니다. 예. 알루미늄 같은데 전부 다요. 소리 들어보면 전부 다 알루미늄, 알루미늄이 굉장히 많습니다. 양이 전부 다. 예.
무게가 상당히 나오고요, 이거는. 예. 전부 알루미늄입니다. 예. 자세히 안 보는. 왜냐하면 여기 이제 왜 조명기구는 이제 또 이런 거는 주로 가게에 이제 바깥쪽에 처, 처마라든가 이런 데 많이 이렇게 설치하거든요. 그래서 비를, 음, 비를 맞기 때문에, 예, 방수도 되고, 그 다음에 녹이 안 서는 제, 음, 소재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보면 나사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외부의 나사는 전부 다 이게 비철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조명기구는. 에, 그리고 이제 전선, 예, 전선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안전기. 안전기는 작업 안 했는데 어차피 작업하면 이 안에 또 구리라든가 여러 가지 들어 있습니다. 이게. 어, 요거 한번 해볼까요? 음, 요걸 잠시 해보면은 이 안에 안전기가 또 들어 있습니다. 이 안에. 음. 이 안에 뜯어보면은 안전기가 들어 있습니다. 요것도 뜯으려면은 벗겨져요. 예, 요렇게 뜯어보면은 이렇게 플라스틱하고 이제 여기 보시면 구리가 상당히 많죠. 이게 요것도 구리고요. 알루미늄 구리, 구리량이 상당히 많죠. 요것도 구리입니다. 예, 요것도 세차하면 되고 이렇게. 음, 여기 이제 세 개 들어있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플라스틱하고 이제 구분이 딱딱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음, 이거는 뭐 모아놨다가 이제 시간 되면은 구리 추출하면 되겠죠. 이렇게. 예, 버릴 게 없지 않습니까? 이건, 이런 거는 전부 다 이제 플라스틱 이제 재활용되는 거니까. 요것도 이제 구리가 여기 보시면 여기 구리가 있죠. 요것도 구리고요. 똑같아요. 요것도 구리고. 요런 구리는 상당히 뭐, 뭡니까? 빼기도 수월하고, 이런 거는 때리면 되니까, 때리고 부수면 되니까요. 음, 또 구리고. 잡선 놓고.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안전기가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뜯으면은, 예, 안에 구리가 들어 있습니다. 요건 좀 단단히 박혔는데 한번 빼볼게요.
예, 요렇게 박혀있네. 예, 요것도 플라스틱이죠. 예. 에, 요거는 지금 안에, 예, 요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요걸 뜯어내면 됩니다. 이렇게. 요거, 요거는 이제 폐기물이죠. 요거는. 그 폐기물도 놓습니다. 폐기물은 이제 이, 여기서 폐기물 하는 거는 이런 아까 이런 방수 고무 있지 않습니까? 이거 외에는 거의 전부 다 재활용 가능한 것들이거든요. 이게 전부 다. 야, 이거는 예, 고무로 꽉 채워놨네요. 이렇게. 예, 고무 충전재로 꽉 채워놨습니다. 이거. 예, 이것도 이렇게 뜯으면은 나중에, 예, 제끼면은 이런 구리가 요, 요 안에 또 구리가 다 들어 있습니다. 이거 왜 이러냐면은요, 아무래도 이제 야외에 설치하다 보니까 빗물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음, 안에 전기 회로에 이렇게 빗물이 스며들만 방수 목적으로 해놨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이게 하여튼 야외에 이제 노출되는 전등이 야외에 노출되지 않습니까? 야외에 비바람이나 이런 맞으면은 아무래도 이 안에 물기가 들어가면은, 음, 뭐 이제 다른 목적도 있겠죠, 물론. 예. 예, 여기 나사가 하나 있네. 자, 요거는 이제, 아, 방열판이죠. 요거는 알루미늄. 예. 여기 알루미늄 방열판이 있네요. 요거는 이제 요거 나사 풀면 알루미늄 추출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자 구리죠, 이게.
예, 보이십니까? 다 구리죠, 안에. 요것도 구리고, 구리, 요쪽 편도 구리고, 요거 두 개 다 구리지 않습니까? 구리 색깔 보이시죠? 요거 하고, 요것도 구리고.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하고, 추출하면 되고요. 이렇게. 그러면 잡선 놓고요. 이렇게. 음, 요거는 플라스틱, 재활용되는 플라스틱이고요. 예, 그 다음에, 아, 요, 요거는 요것도 플라스틱이고요. 이거는 이제 폐기물, 예, 유리. 유리는 폐기물입니다. 자, 오늘 그래서, 아, 이게 뭐, 음, 음, 조명기구 투광등, 예, 조명기구 투광등 있습니다. 조명기구 투광등, 요걸 한번 해봤습니다. 예. 모델명이 좀 나오는데 모델명이 굉장히 깁니다. 제조연은 이천십오 년, 예, 한 칠 년 됐네요. 삼양전기에서 제조했는 거고, 삼양전기에서 제조한 거고, 조명기구로서 엘이디 투광등 기구입니다. 예, 엘이디 투광등 기구. 예. 좀 제목이 기네요. 예, 오늘도 이렇게, 음, 아, 가져와, 요, 뭐, 연락해가지고, 어, 뭐, 이렇게 철거하는 데서 연락해서, 예, 이 폐업을 하는 이런, 뭡니까, 업체인데, 거기서 가져왔습니다. 예. 어, 공사, 인터넷 공사하시는 분이, 예, 연락해가지고, 아는 지인은 아닙니다. 아는 지인은 아닌데, 명함을 한 장 얼마 전에 드렸더만은, 예, 가져와서 요, 뭐, 요거, 요것도 고장났으니까 가져가라 하고, 요것도 가져가라 해서 가져왔습니다. 가져와가지고, 예, 고장났으니까, 예, 부품을 추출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예, 오늘도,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